최근 대구에서 열린 콘서트 일정을 무사히 마친 뒤 TOP7 멤버들은 한가득 배를 채우고 심신을 풀 수 있는 특별한 저녁 자리에 초대되었습니다. 바로 빈예서의 고모댁에서 마련한 자리였는데요. 따뜻한 가정식과 함께 반갑게 맞아준 고모는 이 자리에서 지금껏 말하지 않았던 가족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식사 모임처럼 보였지만 고모의 진심 어린 한마디가 분위기를 단숨에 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식사가 무르익고 서로 이것저것 담소를 나누며 훈훈해진 가운데 고모는 술잔을 기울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가끔은 정말 믿기지가 않아. 예서가 우리 집 조카라는 게 말이야. 한순간 TOP7 멤버들은 예상치 못한 말에 놀랐지만 이 고백은 결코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슴속에 맺혀있던 애틋함과 경이로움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깊은 감탄에서 비롯된 진심이었지요. 고모는 이어 무대에서 멋지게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면 정말 내 조카가 맞나 싶을 때가 있어. 저렇게 훌륭하게 자라준 게 나한테는 거의 기적처럼 느껴지거든 하고 울컥하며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잠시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벅차오른 듯 보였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가족의 사랑과 자부심, 안타까움이 함께 스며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날 고모가 들려준 빈예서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TOP7 멤버들에게도 적지 않은 충격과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고모의 설명에 따르면 예서는 부모님이 일찍 이혼한 데 이어 여러 사정으로 혼란스러웠던 환경 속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야 했다네요. 엄마도 아빠도 떠나버리고 결국 할머니와 나랑 함께 살게 됐지. 그런데도 단 한 번도 투정을 부리지 않았어. 울며 징징거린 적도 없었고 오히려 우리를 위로해주던 아이였어. 고모의 회상에서 어린 시절의 빈예서가 얼마나 어른스러웠는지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런 속사정을 몰랐던 TOP7 멤버들은 슬그머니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평소 무대 위에서 활짝 웃고 에너지를 뿜어내는 빈예서의 모습만 알고 있었는데 그 뒤에 이런 아픔과 역경을 견뎌온 강인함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자 마음 한구석이 먹먹해진 거죠. 고모는 부모 없이 자라면서도 누구보다 다정하고 배려심 깊은 아이로 커져서 신기할 정도였다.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새 옷이나 장난감 같은 것 한번 마음대로 사주기 힘들었는데도 예서는 늘 괜찮아요 하고 웃어주었다라고 이야기하며 마치 오래된 상처 속에서 빛나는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식탁 주위가 점점 숙연해졌고 빈예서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잠자코 앉아 있었습니다. 이미 잘 알려진 그의 겸손함과 착한 성격이 사실 이런 가족사의 그림자와 관련되어 있었다고 생각하니 주위에 있던 친척들과 TOP7 멤버들은 더욱 뭉클해졌다네요.
잠시 정적이 흘렀고 이내 고모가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자 주변 사람들도 연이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힘든 환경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트로트 가수가 됐을까? 고모의 말에 따르면 빈예서가 노래에 재능을 보인 건 어려서부터였다고 합니다. 부모님 손을 잡고 등교하지 못했던 시절, 그 대신 할머니 곁에서 늘 노래를 흥얼거리더라. 음악이 그 아이에게는 위안이자 놀이였으니까 그러한 음악적 기가 지금의 빈예서를 만들어낸 토대가 되었지만 그 밑바탕에는 끊임없이 곁을 지켜준 할머니와 고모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빈예서 본인의 긍정적이고 단단한 정신력이 있었던 것이죠. 분위기가 달아오르자 TOP7 멤버들이나 고모의 친척들 모두 격려의 말을 건네거나 지난날 빈예서가 걸어온 길에 대해 이야기꽃을 피웠다고 해요. 그 과정에서 빈예서가 웃으면서도 눈물을 찍어내는 모습이 잠깐 포착됐다는 후문입니다. 정말 쉽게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였으니 그조차도 울컥할 만했죠. 가끔 방송에서나 무대 뒤 인터뷰에서 집안 사정이 조금 힘들었었다 정도로 언급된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내막이 알려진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다고 하네요. 그래도 결국 이 모든 것이 오늘날의 빈예서를 있게 한 힘이었고 고모와 할머니의 든든한 지원이 있었기에 그가 지금같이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로 설 수 있었다는 사실에 다들 새삼 감사한 마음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날 자리는 단순한 술자리가 아니라 가족의 눈물과 한 가수의 성장 이야기, 그리고 TOP7 동료들의 진정성 있는 공감이 한데 어우러진 하나의 미니 드라마였다고 할 수 있을 정도였다죠. 이런 비하인드가 알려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도 역시 빈예서는 그 미소 하나에 담긴 사연이 엄청났구나. 왜 그렇게 착하고 겸손한지 알겠다. 가족의 사랑을 품고 무대를 빛내니 팬들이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겠나 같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TOP7 멤버들도 입을 모아 예서의 숨은 이야기를 듣고 나니 앞으로 무대에서 그를 볼 때마다 다르게 느껴질 듯하다고 말했을 정도로 사적인 모임 하나가 큰 울림을 준 사례라 하겠습니다. 아직 빈예서 본인은 이 일에 대해 공식 인터뷰를 하지 않았지만 주변의 전언에 따르면 이미 지나간 과거의 상처일 뿐 지금은 행복하게 음악할 수 있어 그저 감사할 따름이라고 조용히 입장을 전했다고 해요. 어쩌면 이런 담담함이야말로 빈예서라는 가수를 한층 더 빛나게 하는 매력이 아닐까요? 그는 슬픔을 억지로 드러내기보다 지금의 자리에서 더 큰 희망과 열정을 노래하는 것으로 자신을 표현한다. 이 사실이야말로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 이유 중 하나일 겁니다.
결국 이번 고모의 깜짝 고백은 단순히 가족의 아픈 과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빈예서라는 인물이 얼마나 많은 이들의 사랑과 응원을 받는지, 그리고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줄 아는 주변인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빈예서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무대 역시 더욱 강렬한 생명력을 갖게 된 거겠지요. 이번 술자리에서 울려 퍼진 고모의 말, 저렇게 단단하게 자라준 게 기적 같다라는 문장은 어쩌면 빈예서를 좋아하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과도 일맥상통하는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온갖 시련과 역경을 딛고도 사람들을 위로하는 음악으로 찾아오는 모습이 마치 기적처럼 보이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이런 감동이 전해질수록 그의 음악은 더욱 오래도록 빛나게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쪼록 이 에피소드는 TOP7 멤버들에게도 나아가 빈예서를 지켜보는 팬들에게도 잔잔하지만 강렬한 울림을 준 사건으로 남을 듯합니다. 누군가의 어려운 어린 시절과 가족의 헌신이 한 사람의 노래를 통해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다니 하고 다시금 음악의 힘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앞으로도 빈예서가 이 소중한 가족과 함께 한층 더 멋진 음악 인생을 이어 나가길 응원해봅니다. 여러분도 빈예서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환한 웃음 너머에 담긴 소중한 이야기를 떠올리며 그의 노래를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그 여운이 조금 더 깊게 마음에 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어지는 TOP7의 활동과 빈예서가 펼쳐갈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해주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트로트의 진짜 힘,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가 훨씬 더 풍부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트로트 스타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따뜻한 뒷이야기를 전해드릴 테니 계속 함께해주세요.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